마가복음 11장 20절 21절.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아멘. 자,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는 게 첫 번째 날이고요. 두 번째 날에는 그 베다니에서 나오시면서 이제 무화과 나무를 먼저 만나는 겁니다. 근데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었을 때 예수께서 저주하시고요. 그 길로 곧장 어디로 가셨냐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는데 예루살렘 성전도 역시 무화과 나무처럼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전혀 없었던 것이 둘째 날입니다. 그게 둘째 날이고 셋째 날 우리가 읽은 본문이 나오는 거예요. 마침내 어제 저주했는데 그 다음날 와보니까 뿌리째 말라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되고 주님이 또 이날에도 역시 예루살렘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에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호산나 호산나는 사람들의 칭송을 받고 그러면서 또 예루살렘 성전을 한번 훑어보았고요. 그것을 오늘 감독님은 훑어보시면서 아, 이렇게 비둘기 파는 사람, 시장바닥처럼 되어져 있는 이방인의 뜰을 주님께서 목격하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오늘 하셨죠. 그게 첫째 날이고요. 둘째 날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무화과 나무 보고 저주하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똑같은 현상이 생기게 되고 셋째 날 무화과 나무가 이제 말라 비틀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고 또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셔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훑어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내가 비둘기 또 여러 가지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다 엎어버렸는데 또다시 그런 사람들이 오지 않았냐, 오셨나를 확인하는 것이 셋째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첫째 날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둘째 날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셋째 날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신 겁니다. 자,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나귀 새끼 있죠. 우린 나귀 새끼를 성경에 나올 때 당연히 이제 구약에 나오는 스가랴서 9장 9절에 나오는 말씀을 쫓아서 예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다. 그리고 그 나귀 새끼를 타시면서 겸손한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제 제일 먼저 첫 번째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왜 하필이면 그 베다니의 뜻이 뭡니까? 가난한 자의 마을, 가난한 자의 집이란 뜻인데, 그 가난한 자의 집에 있는 소중한 나귀 새끼를 달라 했느냐라는 질문을 여러분한테 먼저 던지면서, 그때 우리의 결론이 뭐였습니까? 그 가난한 자가 주께 드리려고 준비해 놓았던, 물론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마음속으로 준비해 놓았던 그것, 아, 이렇게 소중한 그리고 아껴두었던 나귀고 그가 낳은 새끼를 누구에게라도 하나님께라도 드리면 좋겠다는 마음을 품고 있었던 것을 주님이 간파하시고 기왕에 나귀 타실 것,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말씀을 이루어 가실 바인데, 기왕이면은 베다니의 집에서 준비되고 예비된, 곧 그 준비되고 예비된 자의 열매라 할 수 있는 그 나귀 새끼를 달라 하시고 주님께서 성전으로 들어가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 나귀 새끼는 구약 때 이미 예언이 된 거예요. 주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갈 것이라는 말씀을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 예수께서 성전 들어가시기 전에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제 상을 막 엎으시고 너희들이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또한 하시는데, 그 말씀 역시도 구약 때 약속이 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예루살렘이라는 그 성전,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들어갈 때는 그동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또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예비되었던 예언되었던 모든 약속들을 다 이루어가는, 철저히 이루어가는 하나의 기찻길이 있으면 그 기찻길 곧이곧대로 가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딱 포인트로 잡아야 될 중요한 부분들이 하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베다니 집에, 가난한 자의 집에 있는 소중한 나귀 새끼를 주님이 달라고 하시면서 그 나귀를 썼어요. 그때 그 나귀는 물론 주님이 예언의 말씀을 이룬 것이긴 하지만 그 가난한 자의 집에서 헌신하려고 주께 드리려고 예비해 두었던 그 사람의 열매입니다. 열매. 그러니까 나귀 새끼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 나귀 새끼 주인의 소중한 열매였던 거예요. 그 열매를 주님이 받으신 겁니다. 그런데 둘째 날에 주님이 무화과 나무를 찾습니다. 근데 무화과 나무에서 무엇을 찾나요? 무화과 나무의 그 화려하고 푸른 잎사귀를 찾는 것이 아니라 본인은 지금 당장 시장했기 때문에, 배가 고팠기 때문에 그 시장한 그 틈에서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얻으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열매를 못 얻으시자 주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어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아니 인격도 없고 또 하나의 나무에 불과한 그 무화과 나무가 잘못한 것도 없고 열매가 익어야 될 때도 아닌데 주님이 저주하셨다. 그래서 주님이 왜 이렇게 화를 잘 내냐? 또 그날에 무슨 일이 있었납니까?
비둘기 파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을 엎어버리잖아요. 이렇게 주님이 화를 잘 내는 날이다, 또 이렇게 말도 하긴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첨예하고 예리하게 봐야 되는데, 주님이 모든 사역을 갈릴리에서 예루살렘 들어가기 전까지, 곧 죽으시기 전까지 주님은 모든 일을 다 이루셨어요. 충분히 사람들한테 당신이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여러 모습들과 말씀을 이루어가심들과 하나님의 성품과 이런 것들을 다 보여주셨고 여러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이 하실 것들은 다 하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입장에 와 있는데, 그 입장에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서 가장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때 딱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아무 열매가 없는 겁니다. 주님이 지금 찾으시는 것은 뭐라고요? 열매입니다. 다른 것 아니에요. 열매를 찾고자 하는데 열매가 없는 겁니다. 열매가 없으니까 주님은 저주를 내리셨고, 그 저주를 내리시고 나서 그 다음 날에 말라 비틀어진 것들을 제자들이 발견하고 깜짝 놀라서 주여, 우리가 이렇게 본문 뜬 것처럼 뿌리부터 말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아마 제자들은 이런 마음을 품었을 거예요. 주님 좀 너무하십니다. 그동안에 사람들을 향하여서 인자와 자비를 많이 베풀어 주셨고 그토록 많이 인내하셨고 화도 안 내셨는데 왜 이런 인격도 아닌 나무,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서 저주를 내리셨고 그 저주의 결과가 바로 이렇게 이담 나타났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반문하면서 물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자들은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유대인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잘 아는 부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무화과 나무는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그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를 상징하는 것은 모두 다 이스라엘이었어요. 구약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 대부분 이스라엘 그 자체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옆에 제자들이 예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것을 보았을 때 제자들은 잘 몰랐을 겁니다. 그들은 성경에 능통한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야기를 듣겠죠. 예수께서 저주하셨는 무화과 나무가 그 다음날 발라 비틀었더라. 그래? 그 놀라운 일이네. 평소 과거에도 뭐 죽은 자를 살리시고 했는 그런 이적이니까 이적의 일환이겠지, 이적의 하나의 흐름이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지난 다음에 깜짝 놀라는 겁니다. 이렇게 나쁜 선지자가 있느냐. 그동안에 구약 성경은 무화과 나무를 이스라엘로 비유를 했었는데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 비틀어진다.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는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잘못된다는 거 아니냐. 정말 이 사람 큰일 날 사람이다 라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여지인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들었던 말씀처럼 아니나 다를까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라 했고, 주님께서 이제 그 이스라엘에서 더 이상 찾을 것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얻을 뭐가 없다고요? 열매가 없기 때문에 주님은 그 자리에서 저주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 나귀를 타고 가시면서 나귀를 준비한 사람의 열매를 주님이 받으셨고 얻으셨던 첫째 날. 둘째 날에는 무화과 나무를 보는데 무화과 나무에 뭐가 없어요? 열매가 없는 것을 보고, 열매가 없는 것을 보고서 주님이 또한 저주를 하십니다. 공통점이 뭐예요? 열매. 두 번째 날에도 또 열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 오후에 어디를 갑니까? 성전을 들어갔더니 이제서야 정말 제대로 보게 된 수많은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들어대고 전혀 기도 소리는 들려오지 않고 이방인은 거의 없고 소와 양들과 그들이 뿜어내는 온갖 더러운 소리와 냄새들, 그리고 돈이 왔다 갔다 하고 도무지 여기는 기도하는 집이라고는 도무지 느껴지지 않는, 그리고 주님은 이방인들이야말로 이곳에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원하시도록 구약 때부터 말씀을 해놓았는데 이방인은 아예 못 들어오게 할 뿐만 아니라 이곳을 강도의 굴혈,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어 놓았으니까 주님이 이제 화가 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화가 나시는 거예요? 그동안에 수천 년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구약을 안겨다주고 선지자를 보내주고 마침내 예수께서 오셨지만 그 이스라엘의 열매가 뭐라는 거예요? 성전이 뭡니까? 성전에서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아무 의가 없는 그 죄인이 죄라고는 전혀 없고 의만으로 충만한 영광만으로 가득 찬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성전인데, 그 성전이 강도의 굴혈처럼 장사치가 넘쳐나고 냄새가 풍겨져 나오고 온갖 더러운 것들이 있고 이권과 권력과 제사장들은 썩어 있고 모든 더러운 것들이 다 이곳에 집합되어 있으니까 주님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야, 그동안에 유대교의 열매가 이것이었구나. 이슬람의 열매가 이것이었구나. 내가 아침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이유가 바로 이것과 똑같다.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가 못 얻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특히 성전에서 아무 열매를 얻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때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어버리고 비둘기 집을 다 덮어버리고 사람들을 내쫓고 막 이렇게 훈계를 했던 겁니다. 이건 역시도 뭐예요? 열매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주님 이제 무화과 나무가 말라 비틀어진 것을 제자들이 보게 되고 제자들이 굉장히 의아해하면서 너무나도 신기하게 하면서 주님한테 다시 묻죠. 그러나 너희들 그런 걸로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믿음대로 된다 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이 강조하시는 부분은 뭐예요? 제자들한테 다시 일러주는 거예요. 열매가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주님이 강조, 강조, 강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귀에 대한 비유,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 갑자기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제사상 상들을 다 엎어버린 그 비유, 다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한 가지 코드로 보자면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열매라는 코드로 우리는 한 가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전이라는 코드로도 이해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열매를 말씀하고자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드러나지 않아요. 내 믿음이 얼마나 확실하고 내 믿음이 얼마나 크고 내 믿음이 얼마나 간절하다는 것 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엇을 찾으셔요? 반드시 뭘 찾으실까요? 열매를 찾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주님께서 열매를 찾았는데 없었기 때문에 첫째 날에는 열매를 찾았는데 나귀 새끼를 가진 주인이 열매를 딱 끄집어 내어 주셨고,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찾았는데 열매가 없었고, 성전에 가서 예루살렘의 그 최고의 열매를 할 수 있는 것을 찾았는데 전혀 엉망으로 되어 있는 열매를 주님이 보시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겠지만 그 믿음에 따른 믿음이 정말 확실하다는 것을 증거 내어줄 수 있는 그 열매는 무엇을 갖고 있느냐라고 지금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이것을 일러주는 겁니다. 믿어서 구원함을 얻지만 너희들이 과연 내밀 수 있는 믿음이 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저게 배나무인지 포도나무인지 사과나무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열매가 나오면 딱 압니다. 아, 그거 포도지, 그거 사과지, 그거 배지. 금방 압니다. 나무는 잘 모르지만 열매를 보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이 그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를 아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똑같은 것을 주님이 요구하십니다. 너희들이 어떤 열매를 내게 줄 것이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에 뭐랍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또 조금 지나가면 2장 25절인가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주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감독님께서 회개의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자주 강조하신 이유는 그 부분들을 강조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열매를 주님 앞에 보여드릴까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준비해야 됩니다. 이번이 헌신기간이어서 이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헌신과 상관없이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 요청하시는 거예요. 너는 어떤 열매를 준비하고 있느냐? 정말 너의 믿음이 이만큼이라면 그만큼의 열매를 나한테 보여주어라. 무화과 나무를 찾아갔는데 열매가 없다. 이거 저주인 겁니다. 여러분, 봄이 되면 제일 먼저 피는 노란 꽃이 뭐예요? 개나리. 개나리가 이파리가 먼저 핍니까? 꽃이 먼저 핍니까? 꽃이 먼저 핍니다. 노랗게. 그리고 나서 이파리가 펴요. 꽃이 먼저 피고 이파리가 핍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파리와 꽃과 열매가 같이 자라요. 무화과, 없을 무자에다가 화가, 꽃이 없다는 거예요. 꽃이 열매 속에서 자랍니다. 열매가 이렇게 있으면 열매 속에 꽃이 자라서 무화과라 하고요. 이게 자랄 때는 이파리와 같이 자랍니다. 그래서 이파리가 있으면 당연히 무화과가 있을 것이다. 적어도 뭐 다른 사람이 먹었을지라도 몇 개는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주님이 찾아갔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었던 것을 이 성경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이 과연 주님 앞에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구원함만 받기만 했다 그러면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실망하실 겁니다. 주님은 여러분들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향하여서 믿기만 하면 구원함을 주셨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열매가 진실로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가 입양을 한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입양을 합니다. 입양을 하면 그 가난한 집에 혹은 고아원에 그쪽에 입적돼 있다가 입양을 하는 순간 내 호적에 올리게 되면 이 아이는 내 아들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고아원에서 자란 성품과 행실들이 여전히 나타나요. 아니면은 그것도 없이 그냥 길거리에 자랐다 하면 길거리에서 자란 모습을 그대로 드러낼 겁니다. 그러나 내 아들이요, 내 아들 아니에요? 내 아들입니다. 양자예요. 그래서 성경에 우리를 향하여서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입양이 되었고, 그래서 과거에는 지옥 자식이었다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지만 우리의 성품은 여전히 과거처럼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입양받기 전에 나의 행동과 나의 성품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흘러서 어떻게 돼요? 그 집안의 훌륭한 가풍을 이어받게 되고, 그러면서 정말 멋진 가문의 자녀가 되어 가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제일 다루기 힘든 게 뭡니까? 영혼, 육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다루기 힘든 것이 영일 수도 있고 혼일 수도 있고 육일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어떻게 보면 이 혼적인 부분을 제일 다루기 어렵다고 저는 생각해 보여져요. 뭔가 하면 우리의 인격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격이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 우리 인격의 열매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하기는 정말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여전히 거짓말하고 또 싸우고 다투고 이런 과거의 습성들이 제일 나타나는 게 우리의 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신다고 할 때에는 우리의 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성품, 우리의 인격이 바뀌기를 정말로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5절 사이에 보면 너희들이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이제 알게 되고, 근데 그 믿고 아는 것만으로 끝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드러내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성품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구원함을 받았으면 구원함을 받았는 것으로 끝이라 하지 말고 반드시 감독님께서 매주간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성품을 정말로 바꾸시려고 해야 됩니다. 정치 이야기 하고 싶지 않지만 지금 현재 대선 후보 두 분 다 그들의 인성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좌우 저는 어느 편 신경 쓰지 않습니다만 두 분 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시사하는 점이 크다고 저는 보여져요. 우리의 인성, 우리의 성품 매우 중요합니다. 내 성품이 여전히 과거의 사람, 죄인과 같은 사람이라면 나를 통하여서는 절대로 전도되기가 어려울 것이고, 그런 사람들만 모인 교회라면 다른 사람이 전도되어 와서도 여기를 떠나가면서 오히려 욕을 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의 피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오늘 당장 예수의 자녀가 되게 하셨지만 우리의 성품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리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를 때까지 우리의 성품이 바뀌어져야 되는 것은 우리 죽을 때까지 노력과 수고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거룩한 열매 있잖아요. 희락과 양선과 자비와 인내와 등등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서 자연스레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의 혼적인 부분들이라 매일매일 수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니 정말로 우리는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거룩한 열매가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육체의 열매는 쉽게, 어떻게 보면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육체의 열매라는 것이 뭡니까? 우리 육이라는 것은 충분히 봉사함으로 인하여서 봉사, 예수 안 믿어도 NGO 같은 곳에서 봉사단체에서 충분히 좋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역시 그들의 육체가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 섬기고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고 그들을 찾아가주고 그들을 안아주고 그들을 이해하여 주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는 이것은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어제도 할 수 있고 또 오늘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이런 열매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으시는 겁니다. 조금 전에 우리의 혼에 관한 열매, 곧 우리의 성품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만들어 가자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열매이거니와 우리의 육체 수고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성도를 정말 가까이 하고 심방하여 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는 이런 육체의 열매도 또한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영혼의 열매도 필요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인데 영혼, 여러분 우리가 영혼으로서 열매 맺는 가장 소중한 것은 뭡니까? 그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서 예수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서 구원함을 얻게 되었어요. 나는 누구한테 전도받았습니까? 내가 아는 누구한 친구한테, 그 친구는 또 누구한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결국 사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전도를 받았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전도 때문에 내 영혼이 구원함을 얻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영의 열매, 내 영혼의 열매라는 것은 전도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 그것은 내가 건짐을 받았던 것처럼, 내 영혼이 건짐을 받았던 것처럼 그 사람의 영혼을 가장 사랑하여 주고 가장 아껴주는 겁니다. 사실 주 예수께서 무엇 때문에 피 흘려 주셨습니까? 우리의 성품 때문에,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봉사 때문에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 때문에 주 예수께서 피 흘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도리요, 가장 기본적인 의무는 뭐냐면 전도를 쉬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전도를 쉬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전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나가다가 한마디 말하는 그것도 여러분 전도예요. 전도입니다. 친구의 한마디, 지나가는 한마디 때문에 내가 기분이 나빠서 그 친구와 싸우다가 종교 논쟁을 벌이다가 제가 결국에는 교회에 오게 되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벌려서 전도하느냐 안 하느냐는 내 영혼에 귀한 열매를 맺느냐 안 맺느냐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혼 육 모두가 다 정말 하나님이 찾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귀한 우리 금천 성도들 다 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다시 정리합니다. 주님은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열매를 찾고 계십니다.
나귀 새끼의 주인으로부터 나귀 새끼를 얻으시면서 그 주인의 마음속에 준비되고 예비되었던 그의 열매를 받으셨고 그 열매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를 보라보니까 아무것 주님께 드릴 게 없어. 하나도 드릴 게 없어. 열매 없으니까 주님께서 저주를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 우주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은 가셨습니다. 그러나 오시는 날 끝나는 거예요. 저주가 임하게 되고 이 온 세상은 이제 완전히 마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오래 살고 싶다, 오래 살기 싫다, 내 의지에 따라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오시면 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심령 속에 열매를, 내가 주님께 드릴 열매를 준비하고 준비하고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준비했지만 그 성전에서 겨우 내밀 수 있는 것들은, 그들은 물론 종교 드렸어요. 제사 드렸습니다. 양 드리고 소 드리고 비둘기 드렸습니다만 결국에는 그 모습이 뭐였습니까? 이방인이 못 들어오게 막아버렸고 그곳에 짐승의 소리가 들리게끔 했고 소똥 냄새, 염소똥 냄새가 나게끔 했고 사람들의 돈뿌리 냄새가 났고 동전에 나오는 그 이상한 냄새 나게끔 했고 사람들이 오고 가며 다투는 소리가 지나가게끔 했고 지나가는 시끄러운 소리만 했고 아무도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 버렸던 최악의 열매를 만들어낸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겉만 화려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이 그토록 중요한 것이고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어 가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요즘 아이들 한번 보세요. 핸드폰에다가 핸드폰을 멋지게 꾸밉니다. 자기 블로그, 자기 인스타그램, 자기 사진, 자기 이렇게 찍고 하는 거 멋지게 꾸밉니다. 그러나 그들의 내면은 가꾸지 않고 있어요. 아무도 내면 가꾸지 않습니다. 멋진 시계 차려 하고 비싼 차 살려 하고 집은 없더라도 겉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은 멋지게 하려고 합니다. 돈은 못 벌지만 스타벅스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합니다. 다 멋지게 사람들한테 보이고 싶어서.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 속에 정말 합당한 열매가 있느냐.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이 찾으실 때에 이 열매야말로 최고의 열매다라고 하실 수 있을 만큼 찾으시고 안으시고 기뻐 받을 수 있는 그런 열매가 있느냐를 지금 오늘 우리 본문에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 어느 누구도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으실 때에 썩어 문드러지는 열매가 아닌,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없는 자가 아닌, 오직 작지만은 소중하고 충성되고 헌신되고 정말 순수하고 참 믿음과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하고 소중한 열매들을 마음껏 드릴 수 있는, 정결하게 드릴 수 있는 우리 금천 성도들 다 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내 영혼아 귀한 열매를 맺자. 세 번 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귀한 열매를 맺자. 내 영혼아 귀한 열매를 맺자. 내 영혼아 귀한 열매를 맺자. 예수 한번 하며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여.